형준이 형, 아란 누나, 졸업 축하합니다.
채연 누나, 예찬이 형 졸업 축하드립니다. 민서 누나 조심히 돌아가세요.
형 누나들 반가워요. 우리 졸업 축하해요.
아란 누나 진짜 졸업, 아란 누나 진짜 졸업 축하하고요. 진짜 꼭 계속 같이 저랑 prayer walk하고 어, 다음 학기에도 남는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꼭 다음 학기도 계속 prayer walk 하기를.
우리 랍비, 우리 형준이 형 정말 그동안 나의 랍비로 해줘서 정말 고마웠고, 그리고 또 형준이 형 정말 그리울 거예요. 형의 그 잘생긴 얼굴이. 또한 우리 축구 같이 했던 추억 절대 잊지 않고 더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물론 다음 학기에는 없지만 우리 줌으로 계속 보고 연락해요, 우리 랍비.
채연 누나 처음엔 라이드로 이렇게 만났지만 진짜 짧은 학기여도 한 학기에 최고의 조장이 돼줘서 너무 고맙고 누나 가는 길마다 하나님 축복하게 기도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우리 예찬이 형, 예찬이 형 우리 축구할 때, 특히 축구할 때 와가지고 정말 좋게 치어해주고 같이 친구처럼 대해주고 이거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그 덕에 코너스톤이랑 또 재밌게 경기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형 정말 그리울 거예요. 가는 길마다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민서야, 진짜 벌써 간다니 좀 아쉽지만 어, 뭐 카리스랑 찬양팀 이제 엘에이 비니까 좀 허전할 것 같은데 그래도 서울, 서울대 다시 돌아가서 한국 돌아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기를, 그리고 같이 계속 아, 교회 찾기를 <laughs> 기도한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졸업하신 아란 누나, 형준이 형, 예찬이 형, 그리고 채연이 누나 너무 축하드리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돌아가는 민서 누나도 어, 너무 축하하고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들 다 짧은 시간인데도 어, 같이 한 시간 너무 재밌고 감사했습니다. 어, 나중에 퍼듀 나가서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도록 많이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준이 형, 아란 누나, 졸업 축하드립니다.
예찬이 형, 채연 누나 졸업 축하드립니다.
민서도 퍼듀에서 한 학기 동안 고생 정말 많았고 한국에서도 좋은 신앙생활 하길 바래.
졸업 축하해요. 형준 오빠, oh my god, like don't you know I'm a savage? I mean, I can't believe that you're leaving me behind. Like, oh my god, like, can't you stay at Purdue until I graduate? I mean, like, oh my god, like, aren't I your favorite 동생? So sad. But I guess uh, I have to say farewell since you want to 졸업 so badly. Anyway, 오빠, I'm very sad that you had to leave already, but at the same time, I'm very happy that I was able to get to know you last year. If I haven't met you, I would have been very lonely. But I'm very grateful that you were part of my life, even though the time we spent was very short.
I wish you the best, and I hope that you will go to the school that you always want to go to, which you will by the help of me, because without me, you cannot do nothing. <laughs> And I wish you have safe travels back home. And if you have any concerns or 심심하면, you can always call 나하고 예은 because we'll be happy to talk with you. 채연 언니, 언니가 이렇게 빨리 가는 거는 너무 슬프고 언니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I'm very happy that I got to know you, for you're a very amazing and sweet person. I wish we could spend more little bit time, but since you have to leave, I guess I'd send you off. 예찬 오빠, <laughs> even though 오빠 저랑 자체 친한 사이 아닌데 멀리선 오빠는 완전 멋쟁이 같아요. 민선 씨 자체 친한 사이 아니고 자체 모르는 사이인데 I think you're very cool, especially how you you can play the electric guitar for 작불 예배. I hope you have safe travel back to Korea, and I hope you study well at your original university. 아란 언니, oh my god, 아니, 아란 언니 이렇게 빨리 가는 거는 너무 슬프고 I wish you the best, and I'm very grateful that I was able to spend a little bit of time with you even though you had to leave so early. I hope that you always go to the school that you want to go to, and if you ever bored, always call us. Bye bye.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이씨 사 학년 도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졸업하게 된 어, 조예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말년 감자지만 씨에스 전공하고 있는 사 학년 박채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에스피에스 사 학년 김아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가을 학기 한 학기 동안 퍼듀에서 교환학생으로 있었던 삼 학년 조민서입니다.
어, 별 문제만 없다면 대학원에 가서 교수님의 노예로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내년 가을 학기부터 대학원 갈 것 같고요. 다음 학기에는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아마도 한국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이제 일 년 반 만에 한국에 들어가기 때문에 한국 들어가서 뭐 한 칠 개월 정도 가족이랑 보내고 시간을, 그 다음에는 대학원을 네, 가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어, 저는 한국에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하고 여기에 삼 학년 이 학기째로 와 있는데요. 돌아가면은 아마 바로 복학을 해서 계속 학부 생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아마 여기에서 한 학기를 보냈어서 초과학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대학원 준비를 하면서 교수님의 노예로 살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당분간은 한국에 돌아가서 노숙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원들이랑 모여가지고 놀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학기 그 작불 예배 끝나고 하는 조모임도 되게 재밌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조장 덕분이 아닌가.
그 사건의 지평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동시에 가장 사라지고 싶은 순간이기도 했고요.
아무래도 제 이번 학기 작은 불꽃 활동 중에서 제일 컸던 게 아이노스인 것 같은데요. 어, 처음에 예상치 못하게 합류하게 된 것부터 시작해서 많이 스트레스도 받고 그리고 찬양 반주도 처음이었어서 친구들한테 도움도 많이 구하고 그랬는데 점점 아는 찬양도 많아지고 아이노스 친구들이랑도 친해지면서 점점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매 예배 시간이 저한테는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일 찬양도 카리스에 합류하게 되면서 막판에는 조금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약간 다른 결의 찬양도 좀 더 어려운 찬양도 해볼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가장 재밌었던 경험은 이제 작불 친교로 카레 만들었던 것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특히 그 제가 요리팀도 해보고 재료 준비팀도 해봤었는데 요리팀 했을 때는 이제 하루 종일 머리에서 카레 냄새가 났었고 재료 준비팀 할 때는 일주일 동안 손이 아팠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회분들이 맛있게 저희가 만든 카레를 드셨, 드셔주셨을 때 되게 보람찼던 기억이 있습니다.
모든 순간이 당연히 재밌었지만 굳이 하나를 꼽자면 가장 최근으로 꼽고 싶은데 얼마 전에 저희 작불 친구들이랑 코너스톤 친구들이랑 밖에서 축구를 했는데 그게 네, 가장 재밌었던 순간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사실 봄 이십삼 년 봄 에스알 집회가 저에게는 가장 은혜로웠던 순간이었는데, 그때 제가 가장 아끼던 사람들이 많이 졸업을 하던 때인데 그때 알게 됐어요. 아, 내가 인연의 복이 되게 많구나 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유독 은혜를 많이 받았던 주일 예배들이 몇 개 떠오르기는 하는데 어, 제일 큰 은혜를 받았던 거는 역시 에스알 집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기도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에스알 집회에 처음 그렇게 오래 기도를 해보면서 정화되는 느낌을 처음으로 받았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가끔 생각나는 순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조금 소소하지만 새내기반 하면서 채연이 언니랑 어, 속 깊은 얘기도 나눌 수 있었는데 그때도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저는 섬김이 활동이 가장 은혜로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조원들은 어떻게 <laughs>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학기 시작할 때 저는 저희 조원들을 좀 사랑하기로 작정을 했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학기를 지나가면 갈수록 제가 그 조, 제 조원들을 백 퍼센트 사랑할 수 없다는 거를 더 크게 깨달았고, 그러면서 더더욱 하나님께 의지해야 된다는 거를 많이 느꼈던 한 학기였고 섬김이 활동이었기 때문에 어, 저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그런 사역이었던 걸로 사역이었습니다.
가장 은혜로웠던 순간은 아무래도 그동안 했던 에스알 집회들, 집회들이죠. 그때마다 에스알 집회 할 때마다 정말 큰 은혜 받고 또 그때그때 삶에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은혜로웠던 순간도 물론 굉장히 많았고, 어, 지금 바로 기억나는 것도 굉장히 많은데, 또 저희가 이번 학기에 다 같이 교회 끝, 예배 끝나고 다 같이 저희끼리 기도를 하는 모임이 있었는데, 그 기도를 하는 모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은혜로운 순간이 아니었나 하고 졸업하고 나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퍼듀에 왜 오시는지 아십니까? 그 탈출하려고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얼른 탈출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게 저희 작부야 하면 이제 예배나 설교 같은 거 들으면 항상 좋은 말씀들, 좋은 얘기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게 어 약간 부모님 잔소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다 맞는 말인데 잘 안 와닿거든요. 근데 이제 살면서 직접 겪어야 아, 그래서 이런 말, 어른들 이런 말 했던 거구나 하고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살면서 약간 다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일단 막상 지나보면 시간이 굉장히 빠른 것 같고 아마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시간이 느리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나 귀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졸업을 했으니 여러분들도 충분히 졸업하실 수 있고, 어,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앞으로의 삶도 이제 하나님의 꿈이 여러분들의 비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말 청년의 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보면 긴장할 것 같아가지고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할 것 같아서 조금 준비를 했는데, 어, 먼저 해외 생활도 신앙생활도 처음이었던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교환학기 자체를 충동적으로 결정했었어서 오기 직전에 너무 무서웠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돌아가기 싫다는 소리만 내내 하고 있어요. 퍼듀에 오게 된 것부터 작부를 만나게 된 것, 아이노스나 카리스에 들어가게 된 것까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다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여러 가지 중요한 선택들이 있었어요. 대학생활뿐 아니라 인생 전체에 있어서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도 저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laughs> 오래오래 기억해 주십시오. 많이 많이 고맙고 많이 사랑합니다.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재밌어.
You're a very amazing person. Yeah. <laughs> Yeah. 그런데
지수 누나 잘 가.
뭐 시간이 안 가도록 느껴지더라도 이건 다시 해도 돼요?
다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네. <laughs> 정말.
네, 그만큼 보람 있었던 적이었어요. 다시 해도 돼요?
다시 하세요.
<laughs> 다시 해도 돼요?
다시 하세요.
무슨 말이야 이게?
어떤 걸 준비할지 모르겠고. 다시 할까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할게요.
네. 아니, 아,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나 내 멘트 기억 못하는데.
작은 화이팅.
자물고 화이팅.
아, 다시 제대로.
자물고 화이팅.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작은 화이팅.
자물
하나, 둘, 셋.
자물고 화이팅.
어떻게 울면 되나요?
네, 울어 울어 울어.
어, 너무 감동이에요.
아, 가지마 민서야. 가지마 민서야. 가지마.
작불 화이팅! 안녕!